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오감발달 교육연구소장 김연숙입니다. 오늘은 11에서 15개월 아이들 소근육 발달의 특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소근육 어떨까요? 손, 예, 작은 근육의 발달을 말해요. 그래서 한 9개월만 돼도 집에 있는 머리카락 같은 거 이렇게 집어가지고 입에 넣고 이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아주 자그마한 것에 민감기예요. 그러니까 특히 보육 현장에서는 3.5cm 되는 교구는 아이 3.5cm 안 되는 교구는 아이한테 주면 안 되죠. 왜 그럴까요? 3.5 정도 되는 것이 목에 들어가면 기도를 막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먼저 아이는 조그만 것에 민감하게 그것을 찾아내는 시기다. 이것을 재미있게 활동하는 시기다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집에서 특히 동전 같은 거, 또는 단추, 그래서 병뚜껑 이런 거 아이가 목에 넣어서 목에 걸릴 만한 것, 특히 3.5cm 이하 되는 것은 없도록 하는 게 좋죠. 그래서 보육 현장에서의 교구들이 특히 영아반에 있어서는 3.5 이상 돼야 돼요. 그럼 안 들어가거든요. 목에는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특히 생후 1년 아기들의 이 소근육 운동은 굉장히 중요한데, 눈과 손의 협응이 돼야 무엇인가 집을 수 있고, 자꾸 집기 활동을 통해서 처음에는 집기가 손이 야무지지 않죠. 맨 처음에 손바닥으로 하다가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움직여서 이제 정교해지거든요. 곤지곤지 놀이로도 정교해질 수 있고, 잼잼이로도 소근육 활동을 할 수 있고, 물건을 무엇인가 잡는 것마저도 운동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 이 시기에 소근육이 우리 아이들을 발달시킬 수 있는 것은 쌀티밥 같은 거 얼만큼 주셔야 돼요. 문화센터에서 막 이따만하게 그냥 쌀티밥을 이만큼 해놓고 퍼포먼스 놀이로 하는데요. 저는 좀 그런 것들은 아이들한테 피했으면 해요. 특히 먹는 거 가지고 아이한테 너무 장난하듯이 하게 되는 것은 그렇게 아이의 나름대로의 다양한 활동을 위해서 정말 음식의 소중함, 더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먹는 걸로 활동을 하실 때는 막 낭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아이 수준에서 할 수 있게끔. 자, 11에서 15개월 아이들 쌀티밥 한 몇 개 주면 될까요? 네, 한 5개. 5개 손가락으로 이렇게 집어서 먹는지, 그게 소근육 발달이거든요. 이만큼 줘서 이렇게 집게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쌀티밥을 집어서 입에 넣는지, 이런 게 눈과 손의 협응력, 그리고 아이로 하여금 인내력 하나씩, 근데 굉장한 인내력이 있습니다. 그 쌀티밥 하나씩 넣으려고. 예, 아주 훌륭한 교구예요. 소근육 발달을 위한 쌀티밥 한번 해보세요. 밥티도 좋습니다. 애기 식판에, 우리 아기 식판에다가 밥티밥을 <laughs> 이렇게 밥알을 몇 개 놓는 거예요. 그리고 밥알을 이렇게 먹게끔 하는 것도 좋고, 간식을 쬐끄맣게 주셔서 스스로 먹게끔 하는 거서 스파게티 이만큼 놓고 얼굴에 이렇게 막 범벅하게끔 하는 것은 엄마가 지저분한 행동을 아이한테 가르치는 거죠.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게 준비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아기가 먹을 수 있을 만큼, 아기가 할 수 있을 만큼 적정량을 주면요, 아이는 깔끔하게 또는 스스로 잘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퍼포먼스, 문화센터에서 특히 음식 가지고 음식을 함부로 다루는 것을 영아기서부터 그렇게 보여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좀 피해 주시고요. 먹는 거 가지고 활동할 때는 이 아이의 발달 수준에 맞게끔, 그 개월수에 맞게끔 아이가 먹고 치울 수 있도록 그 정도만 주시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쌀티밥 또는 밥알 이런 것들이 아이의 소근육 발달을 돕는 아주 좋은 활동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책 읽을 때 소근육 발달을 도울 수 있는 거는 또 어떤 거가 있을까요? 우리 룰루가 한번 책 넘겨볼까? 책장 넘기기. 그리고 팝업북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뚜껑 열어서 볼 수 있도록, 예, 여기 뭐가 있을까 한번 열어볼까? 이렇게 손가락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제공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블럭 쌓기, 나무 토막 쌓기, 블럭 끼우기. 블럭 끼우기까지는 힘들어요. 근데 블럭을 쌓을 정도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하나 쌓고 두 개 쌓고 세 개 쌓고, 조절 능력을 기르는 거예요. 특히 블럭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경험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블럭을 쌓았는데 쓰러져, 쌓고 쓰러지고 쌓고 쓰러지고, 이런 활동들은 아이들의 인지 발달에도 또는 정서 발달에도 너무 좋아요. 쌓으려고 하는 거, 아, 내가 이렇게 했더니 잘 안 쌓아지네, 쓰러지네, 어떻게 하면 조심조심 조심 더 올릴 수 있을까, 몇 개를 더 올릴 수 있을까, 하나 놓고 하나 넣었더니 높이가 달라졌네. 총체적으로 다 아이들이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옆에서 아이가 블럭 쌓는 것을 보면서 훈수 두시는 것이에요. 엄마가 이렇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아, 하나 놨구나, 두 개 놨네, 우와, 높아졌다. 이러한 언어적 상호작용이 아이로 하여금 수감각, 네, 그런 것도 기를 수 있는 거잖아요. 소근육 발달을 도우면서.
그래서 와, 블럭을 쌓으니까 이렇게 높이 높이 올라갔네. 와, 멋지다. 어? 쓰러졌네? 무너졌네? 이런 언어적인 상호작용을 하면서 아이로 하여금 블럭놀이를 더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어머님이 개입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다 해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하는 행동을 읽어주시면 돼요. 아이가 하는 행동을 어떻게 읽어주시냐에 따라서 블록놀이를 하지만 정서 발달을 돕는 상호작용을 하실 수도 있고 수감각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상호작용을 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행동에 있어서는 아이의 무엇인가 조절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특히 손으로 움직여서 하는 거니까 소근육 발달을 돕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장난감을 주시는 것, 다양한 블럭을 주시는 것은 이 시기에 굉장히 중요한 소근육 발달을 돕는 환경일 수 있습니다. 자, 오감 발달 놀이에서는 어떤 거를 제안해 드리냐면요. 꽃기호예요. 꽃기호. 예, 꽃기호. 꽃기호 어디 있어? 그래서 특히 소근육 발달에 있어서도 집기, 오히려 협응 능력인데 아빠 닭, 엄마 닭, 애기 닭을 짚어보기도 하고 또는 또 그 안에 누가 있나 하고 책 열어보는 거, 찾아보는 거, 이런 활동으로 꼬꼬닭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서 꽃기호, 꼬꼬닭 노래 부르시면서 아이로 하여금 꽃기호, 베이비 사인, 꽃기호, <laughs> 꼬꼬꼬꼬꼬꼬꼬 이렇게 사인, 손가락 움직이는 거 활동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꼬꼬꼬꼬. 꼬꼬닭은요, 부리가 있어서요, 부리를 꼬꼬꼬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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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꼬 이런 활동들이요. 예, 이런 활동들을 해주시면 소근육 발달을 돕는 활동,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쌀티밥 조절 능력, 간식 조금씩 많이 막 퍼포먼스처럼 이렇게 음식 가지고 이렇게 낭비하는 모습 보여주시지 마시고 깔끔하게 자기 거 소근육 발달도 도우면서 간식도 먹을 수 있는 그런 활동으로 안내해 주시면 건강한 소근육 발달 놀이가 됩니다. 꼭이요. 한번 같이 불러보세요. 그리고 베이비 사인 꼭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꼬꼬닭 가족 어디 있을까? 우리 같이 찾아보자. 아빠 닭은 어디 있을까? 꽃기호. 엄마 닭은 어디 있을까? 꼬끄댁. 병아리는 어디 있을까? 삐약삐약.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신나게 날개짓 하죠.